엄마를 그리워하면서 아빠와 저는 내내 울며 노래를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70이 넘은 우리 아빠는 영탁님을 가장 좋아하시고 영탁님이 나오는 방송을 보시면 아빠 미소를 지으신답니다. 영탁님, 아빠를 다시 웃게 해주셔서 고마워요. 저희 가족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시네요. 네, 인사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인천에서 온 권혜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혜정님. 네. 오늘 탁쇼 분위기 어떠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영탁님이 진짜 너무 많은 거를 쏟아부어서 최상의 공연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큰 선물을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큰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고마운 자리인 것 같아요.
네, 저도 되게 감사한 부분입니다. 뭐 일일이 지금 나열하자면 끝도 없을 것 같아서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 또 우리 밴드, 안무팀, 그다음에 여기 공연 제작해 주시는 분들, 우리 회사 식구들, 뭐 정말 많은 분들을 비롯 여러분들이 함께 있기에 가능한 공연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공연을 가능한 오래오래 잘 일구어 나갈 수 있도록 제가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같이 못 오신 거네요, 그죠?
네, 서울까지는 잘 못 오셨어요.
아, 네. 아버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하실래요?
여기가 서울이 아니야.
네. 제 등을 보셔도 되고.
네, 등 보고 할게요. <laughs> 아빠, 우리에게는 가장 큰 슬픔이었지만 우리라서 같이 함께 잘 이겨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 아빠는 항상 내게 못해준 게 많다고 미안하다고만 하지만 나는 한 번도 부족함을 느끼고 자라지 않았어. 그래서 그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기 때문에 사랑을 줄 줄도 알고 받을 줄도 아는 어엿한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아빠 하나도 미안해하지 말고 내 아빠여서 너무 항상 고맙기만 해.
건강관리 잘해야 아빠가 70평생 처음으로 팬이라고 고백한 우리 영탁님 인천 콘서트 때 내가 똥손인데 도전해서 성공해가지고 만나게 할 테니까 건강관리 잘하자. 이거 웬만한 체력관리 가지고는 힘들어. 내가 느끼고 있어. <laughs> 뛰어야 돼. <laughs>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아프지 말자 우리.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